자, 새로운 수가 하나 나옵니다. 새로운 수 나오는데 이거는 약속이니까 정확하게 기억해가 그대로 사용을 하시오 이 말입니다. 약속이니까. 알겠지? 존재하지 않는 수입니다. 됐나? 약속에 의해서 만들어진 수니까 정확하게 약속을 기억해가 그대로 따라 사용을 하는 겁니다. 자, 첫 번째 음수의 제곱근이라는 놈이 나옵니다. 자, 지금까지 중3에서는 음수의 제곱근은 없다라고 배웠습니다. 알겠지? 지금까지 배운 수가 실수인데 실수를 제곱을 하면 뭐 항상 0보다 크거나 같게 나오지.
네.
음수가 절대로 나올 수 없다 이 말입니다. 그럼 제곱해가 임마가 되는 걸 제곱근이라는 거지. X를 제곱을 해가 이게 A가 됐을 때 요 X를 A의 제곱근이라고 했던 겁니다. 근데 이쪽이 음수가 되면 제곱을 해가 음수가 되는 건 없지? 그래서 음수의 제곱근은 없다라고 배운 겁니다. 됐나?
네.
없는데 이제 약속을 내가 하나 만들어주는 겁니다. 음수의 제곱근. 잘 봅니다. 약속이. 자, 제곱을 해가 마이너스 1이 되는 수. 요 놈입니다. 제곱을 해가 마이너스 1이 되는 수. 그 놈을 기호로 뭐 i라고 나타낸다 이 말입니다. 알겠지? 요래 약속이다 이 말입니다. 알겠지?
네.
제곱을 해가 뭐가 되는? 마이너스 1이 되는 수. 그 놈을 i로 나타낼 거다 이 말입니다. 자, 제곱하면 마이너스 1이 되는 수가 이놈입니다. 그래서 임마를 제곱을 하면 뭐 된다고? 마이너스 1 요래 되는 겁니다. 이해됐지? 이제 요 i를 봅니다. 본래 자, 3의 제곱 임마가 9제 맞나? 그러면 요 3이라는 놈은 뭐? 제곱을 해가 9가 되는 수, 9의 제곱근 이랬습니다. 어떤 놈을 제곱을 해가 9가 되더라 이라면 요때 요 x는 9의 제곱근이면서 왼쪽에 제곱을 떼면 오른쪽에 뭐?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요래 씌워주면 되는 거지. 그래가 요 놈이 3으로 바뀌가 플러스 마이너스 3 요래 된 겁니다. 알겠지? 자, 또 잘 봅니다. 제곱을 해가 마이너스 1이 되는 수입니다. x제곱이 뭐가 되는? 마이너스 1이 되는 요수 x. 알겠지? 근데 제곱이 마이너스 1이니까 왼쪽에 제곱을 뗐네. 그럼 오른쪽에는 뭐를 붙여주면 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요래 붙여주는 겁니다. 이해됐지? 요때 요 플러스 마이너스 두 개가 나오는데 요 플러스인 놈을 뭐? i라고 나타내는 겁니다. 됐습니까?
A가 아니고 여기에 1 들어간 겁니다. 자, 봅시다. 그래서 요 둘 중에 양수인 놈, 근호 안에 마이너스 1이 들어가 있는 이놈을 뭐? I라고 나타내자 이 말입니다. 알겠지? 근호 안에 음수 못 들어갔는데 이거는 약속으로 만들어낸 수입니다. 이해됐지? 근호 안에 뭐 들어간 거?
네.
마이너스 1 들어간 거. 그 놈을 기호로 뭐? I.
I.
임마는 제곱을 하면 뭐가 되는 수?
음수.
마이너스 1이 되는 수 이 말입니다. 알겠지? 임마는 제곱을 하면 뭐가 된다고? 마이너스 1 이 말입니다.
마이너스 1.
이놈은 약속이니까 그대로 정확하게 기억을 하시오 이 말입니다. 근호 안에 마이너스 1 들어간 거, 루트 안에 마이너스 1 들어간 거 뭐? I. I 제곱하면 뭐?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됐습니까? 정확하게 기억합니다. 자, 이때 요 i를 허수 단위라고 하는 겁니다. 새로운 수, 허수. 그놈의 가장 기본적인 수, 허수 단위. 알겠지? 허수의 가장 기본 i. 됐나? 허수 단위. 하나하나 말 정확하게 기억합니다. 자, 이놈, 자, 약속에 의해서 요래 만들어졌다 이 말입니다. 약속이다 이 말입니다. 알겠지? 정확하게 기억합니다. 자, 그 다음 이제 임의의 양수 a에 대하여, 자, 잘 봅니다. a는 양수지. 그럼 근호 안에 마이너스 a, a가 양수니까 마이너스 a는 음수지. 맞나? 그래서 루트 안에 마이너스 a인데 이놈을 마이너스 1과 그 다음에 a로 분리하고 근호 안에 곱하기니까 임마는 따로따로 이런 식으로 쪼갤 수 있다 이 말입니다. 맞지요?
네.
그래주니까 앞에 근호 안에 마이너스 1이네. 이놈이 뭐로 바뀐다고? i로 바뀐다 이 말입니다. 근호 안에 마이너스 1은 i로. 그래서 요래 표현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근호 안에 음수가 들어가 있으면 그 앞에 마이너스 부호는 근호 밖으로 빠져나오면서 뭐로? i로 바뀐다 요 말입니다. 이해됐지? 간단합니다. 루트 마이너스 3 뭐라고 써? 루트 3i 요래 써라 이 말입니다. 됐나? 근호 안에 마이너스 부호만 밖으로 나오면서 i로 바꿔라 이 말입니다. 이해됐지?
예.
꼭 기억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요래 약속을 해놓으니까 지금부터는 음수의 제곱근도 표현할 수 있다 이 말입니다. 알겠지? 이놈이 양수든 음수든 관계없이 이제 어떤 놈의 제곱근이 뭐고 이러면 여기에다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만 씌워주면 되는 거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씌워주봐 요래 되는데 요 마이너스 부호는 밖으로 빠져나와서 뭐 i로 바뀌라 이 말입니다. 이해됐지? 요 약속들을 정확하게 기억을 합니다. 자, 그 다음 자, 허수 단위 i라는 놈, 근호 안에 마이너스 1 들어간 i라는 놈은 가짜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요 놈의 뭐 맨 앞에 이놈을 따가와가 표현하는 겁니다. 뭔 뜻인지 알지? 상상, 알겠지? 가짜 이 말입니다. 됐나?
네.
자, 제곱을 해가 a가 되는 수를 a의 제곱근 중3 때부터 계속 했던 겁니다. 이해됐지? 자, 그 다음 지금부터 근호 안에 마이너스가 보이면 금만은 꼭 밖으로 빼가 i로. 그 다음에 근호 안에 이제 양수대가 있으니까 이놈 지금까지 했던 것처럼 정리하시오 이 말입니다. 이해됐지? 근호 안에 마이너스 들어갈 수 있대. 이제 그 마이너스는 빠져나와서 뭐로 바뀐다고? i로 바뀔 거다 이 말입니다. 됐나? 자, 음수의 제곱근도 이제 표현할 수 있다 이 말입니다. 됐습니까? 양수든 음수든 이제 어떤 놈의 제곱근이라면 어떻게 표현하면 돼? 이놈에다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만 씌워주면 되고, 이게 양수면 끝이고 임마가 만약에 음수면 그 마이너스는 밖으로 빼내라 이 말입니다. 이해됐지?
네.
자, 그 다음 이제 또 새로운 수를 배웠으니까 수 따져봅니다. 자, 복소수라는 놈이 나오는데 이놈이 가장 뭐 위에 있는 수들의 집합입니다. 지금까지 자연수 배웠고, 그 다음에 정수 배웠고, 유리수 배웠고, 유리수가 아닌 무리수 배웠고, 그걸 다 합치가 무슨 수? 실수라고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요까지는 실제로 존재하는 수고, 그 다음에 약속에 의해서 만들어진 가짜수, 허수가 나옵니다. 알겠지? 실수와 허수를 다 합치준 이놈을 뭐? 복소수 또는 그냥 수라고 합니다. 복소수는 실수와 그 다음에 허수까지 다 합치준 거다 이 말입니다. 이해됐지? 제일 큰 수의 집합이다 이 말입니다. 자, 그 다음 꼭 기억합니다. 자, A하고 B가 실수일 때 모든 실수와 허수를 다 표현하는 복소수 A 더하기 그 다음에 BI 요래 표현합니다. 자, A하고 B에 실수가 들어가면서 이쪽에 어떤 실수들이 막 들어가면서 실수들이 A로 다 표현되겠지. 이해됐나? B가 0이면 임마가 없어지는 거니까 모든 실수들이 다 표현되는 겁니다. 이해됐지? 그 다음에 이놈이 0이 아니면 I가 들어가 있는 수가 나오지. 하여튼 I가 들어가 있는 수는 전부 다 무슨 수? 허수라고 하는 겁니다. 알겠지? 요마만 보이면 무슨 수다? 허수다 이 말이에요.
알겠지? 요게 없어지면서 여기에 어떤 실수가 들어가면 실수 이 말입니다. 그래서 모든 복소수는 전부 다 이런 모양으로 표현할 수 있더라 이 말입니다. 이해됐습니까? 잘 기억합니다. 자, i 앞에 요 b가 0이면 이 수는 뭐를 나타내고? 실수를 나타내고, 맞지요? B가 0이면 이게 없어지는 거잖아. 그래서 실수를 나타내게 되고, 그 다음에 또 잘 봅니다. 허수라는 놈은 하여튼 임마가 0만 아니면, b가 0만 아니면 이게 안 없어지겠지. 맞나? 그래서 b가 0이 아니면 그만한 모조리 뭐? 허수라고 합니다. 이해됐지?
예.
3 마이너스 2i 이런 거 다 허수다. i만 보이면 다 허수다. 이해됐지? 자, 그 중에 앞에 실수가 나오는 a는 0이고 그 다음에 b가 0이 아닌 경우, 자, a가 0이니까 여기 없어지면서 요 부분만 나오는 수를 다시 무슨 수? 순허수라고 하는 겁니다. 알겠지? 이해됐나? 앞에 요 실수가 나오는 놈은 없어지고 요 i 부분만 있는 수를 따로 무슨 수? 순허수라고 합니다. 알겠지? 요거 꼭 기억을 합니다. 그 다음, 자, 그 다음에 순허수가 아닌 허수니까 연마도 살아남고 연마도 살아남아야 되지. 그래서 둘 다 0이 아니다 하는 겁니다. 이해됐습니까? 하여튼 i가 들어가 있기만 하면 무슨 수? 허수.
허수.
그 중에 요 부분만 있는 걸 따로 무슨 수? 순허수. 알겠지? 그런 것들을 정확하게 기억합니다. 자, 모든 수, 전체 집합, 복소수. 딱 잘라가 한쪽에 뭐? 실수. 그 다음에 i만 들어가 있으면 모조리 허수. 이해됐지?
네.
정리를 잘합니다. 자, 복소수 설명했습니다. 그래서 어떤 수이라면 이런 모양으로 이 말입니다. A 더하기 BI. 자, 그 다음 복소수를 영어로 읽을 수 있지요? 됐나? 난 안 읽겠습니다. 알겠지? 발음 관계로. 자, 복소수 영어로 이렇게 표현. 실수와 허수의 비교 잘 봅니다. 요것도 꼭 기억합니다. 실수라는 놈은 실제로 존재하는 수고 어느 게 큰가 작은가 대소관계가 정의된다 하는 겁니다. 어느 게 크다 어느 게 작다 이게 분명한 겁니다. 알겠지?
수직선 위에 나타낼 수 있는데 수직선은 오른쪽으로 갈수록 큰 거지?
네.
대소관계에 있어야 그게 표현할 수 있는 거지. 수직선 위의 모든 점은 실수하고 1대1 대응입니다. 알겠지? 근데 허수라는 놈은 가짜지. 가짜니까 어느 게 큰지 작은지 있나 없나? 없습니다. 대소관계가 정의되어 있지 않으므로 수직선 위에 나타낼 수 없다 하는 거예요. 실수는 대소관계가 있는 놈이고 허수는 대소관계가 없는 놈입니다. 됐나? 왜? 가짜니까. 존재하지 않는 놈이니까. 이해됐지? 그 다음에 2번도 잘 봅니다. 실수를 제곱을 하면 0보다 크거나 같게 나옵니다. 실수를 제곱해가 음수가 될 수 있어 없어? 없다 이랬습니다. 그 다음에 뒤에 보니까 순허수를 제곱을 하면 순허수는 i 있는 놈 이 말입니다. i 부분. 알겠지? 앞에 실수가 나오는 놈은 0이고 i만 있는 놈입니다. 알겠지? 그만은 제곱을 하면 0보다 작게 나온다. 요거 꼭 기억합니다. 2번. 이놈도 별표 칩니다. 별표 치고 꼭 기억을 합니다. 그래가 정확하게 기억을 합니다. 자, 봅시다. 그럼 실제로 해봅시다. 3i라는 놈을 임마 순허수 맞지? 제곱을 하면 3도 제곱이고 뒤에 i도 제곱이 되는 겁니다. 근데 i 제곱은 아까 약속에 의해서 얼마? 마이너스 1이지? 아마 이거하고 곱하니까 마이너스 9가 되는 겁니다. 자, 마이너스 루트 2i 임마도 역시 제곱을 해봅시다. 다음은 마이너스 루트 2 임마 제곱하고 뒤에 i도 제곱이 되는 거지? 그래주니까 요 놈이 2가 되는 거지? 뒤에는 마이너스 1이 되는 거지?
마이너스
그래서 마이너스 2 요래 되는 거지. I만 있는 이놈들 순허수인데 이놈은 제곱을 하니까 전부 뭐가 돼?
마이너스
0보다 작은 음수가 나온다 하는 거예요. 이게 시험 문제에 많이 이용이 됩니다. 알겠지? 제곱을 내가 음수가 되더라 이러면 그만은 무슨 수? 순허수다 이 말입니다. 이해됐습니까?
예.
정확하게 기억합니다. 자, 실수는 대소관계가 있는데 허수는 대소관계가 없다 하는 거 정확하게 기억합니다. 봅니다. 3 더하기 2i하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5 마이너스 7i 대가 있대. 이건 다 플러스고 이건 다 마이너스니까 임마가 크대? 그런 거 없다 이 말입니다. 알겠지? i가 들어가 있으면 어느 게 크다 작다 이런 거 있다 없다? 없다 이 말이야. 임마 양수고 임마 음수다 이런 것도 없다 이 말이야. 알겠지? 왜? 가짜니까. 됐나?
예.
예.
그 다음 자, 거기까지가 가장 기본적인 개념입니다.